2022년 1월 대한민국 공군의 최첨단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A 한 대가 조류 충돌로 인해서 운용 2년 만에 퇴역 위기를 맞았습니다. 치솟는 유지 보수 비용과 잇단 결함 논란에 각국 군 당국과 도입국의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수리비만 1,400억 원에 달해서 신규 기체 구입 비용만 1,100억 원보다 더 많다는 점이 퇴역 결정의 이유가 됐습니다. F-35A는 세계 최첨단 전투기로 꼽히지만 도입 이후에 지속적으로 높은 운용, 유지비와 복합한 지금 결함 문제가 계속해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 역시 국방 예산에 대한 삭감 기조에 따라서 올해 74대에서 2026년 47대로 발주 물량을 대축소했습니다. 미 해군과 해병대도 각각 기존 대비 주문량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캐나다와 포르투갈 등 일부 유럽 국가는 F35 도입을 재검토하거나 아예 보류로 선회했고, 프랑스는 자국 전투기인 라팔을 대안으로 적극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계 주요 도입국인 F35 프로그램의 유지비 폭증과 성능 논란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2조 달러에 달하는 전체 운용비가 투입될 전망에 일각에서는 비효율의 무기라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 등도 F-35의 복잡성과 높은 비용과 강점이 두드러지지 않는 구조적인 문제를 공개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영국 감사원도 최근 운영 일정 지연과 인프라 인력 부족, 부품에 대한 수급난으로 인해서 영국의 F-35 프로그램의 임무 완수율이 당초 목표의 3분의 2 수준에 머물렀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기존 138대 도입 계획 중에 지금 실제 인수된 전투기는 38대에 불과합니다. 향후 공급 일정조차 명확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체 프로그램 종료 시에는 비용이 당초 예상치의 4배 이르는 710억 파운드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논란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 공군은 오는 2028년까지 F-35A 20대를 추가 도입해 총 59대를 운용할 계획입니다. 막대한 사업비와 유지비, 불안정한 공급망, 성능 논란까지 겹치면서 F-35 사업에 대한 미래에 대한 우려가 국내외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F-35가 과연 최첨단 전투기로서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